야, 소리가 없구만, 이 소리가. 한 바퀴. <laughs> 한 바퀴 돌고 또 돌아갔어. 응. 돌아서 이쪽으로 올 겁니다. 부여에서 오신 고객님, 차량에 이 차째 오시나? 아, 저기 오십니다. 저기 오셔, 다시. 부여에서 오신 고객님. 또 돌 거야? 고객님 또 돌아? 뭐가 달라졌어요?
차가
아, 뭐가 달라진 것 같아?
기존에 지금 사십에서 오십, 육십 아래에서 되는데 얘가 육십, 사십하고 오십 그 아래에서 스틱이요.
예, 예. 예. 스틱인가 오토인가 이게? 스틱 기어 변속가 어떻게 변했어? 아, 변화, 아니, 이제 오토가 아니니까. 자, 어, 어떻게 변했어요?
예. 아, 기아에서 똑같아요, 기존에 하고.
지금. 아, 근데 지금
이 단에서 사 단, 사 단에서 육 단으로 움직이는데, 이 단, 이 단은 이 단으로 출발해요.
이 차가 일 단을 출발해, 이 단을 출발해요? 원래 일 단으로 출발하는 차지 이 단을 출발하는 차가 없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클러치를 조정을 하면은 이 단도 출발이 가능해요.
그, 그만큼 힘이 좋아졌다니, 이거만. 어. 아, 가능한데, 안 되는 거라고.
예. 근데, 근데 이제 원인이 뭐냐면, 이게 사십에서, 이제 사십에서 육십 사이에서, 그까지는, 그, 저기, 사십에서 오십, 육십 전까지는 잘 치고 나가요.
디스크 산발이가 빨리 나간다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전까지는. 근데 그 오십을 넘어가면은 거기서부터는 얘가 못 쳐.
어.
거기서는 딱 멈춰버려.
어떻게 멈추는 것 같아, 느낌이?
속도가 떨어져. 거기서는. 얘가 그게 알피엠이나 그까지만 딱 잡아주고, 그 뒤로는 이게 기존의 저속, 그러니까 오십까지 했을 때 자동으로 지가 나가주는 속도가 있으면은 좀 더,
어. 음. 지금 알피엠 어떻게 변했어요?
알피엠은 거의 같아요.
지금 몇, 몇으로 됐습니까?
알피엠은 저기 천, 천오백, 천에서 천오백.
네. 아, 지금 슬로우 상태. 슬로우 상태.
슬로우 상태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팔천?
예.
아니, 팔천, 아니, 팔백?
그,
팔백 정도 떨어지는 거니까.
지금 중요한 건 지금 세 개를 더 추가로 달았단 말이야.
예, 예.
그죠?
근데 나가는 건 좀 더 빨라졌어요.
어떤 변화는 있어요? 됐어, 그러면. 됐다고. 일단 이론은 많다고 생각 들고, 예, 어.
그러니까 이론은, 아니, 그러니까 이론은 맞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다는 거는,
예, 예. 다시 잘 되시라고.